코튼 공공사 베이지 노멀 왁스 완성하기. 먼저 먼지를 털고 실밥을 따줍니다. 벨트에는 이제 아일렛 칠 위치를 표시하고 망치를 이용해서 뚫어줄 거고요. 자켓에는 스냅을 쳐야 돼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위치를 표시해주고 망치를 이용해서 구멍을 뚫어줍니다. 소매단 끝부분 적당한 위치에 구인지를 치고 벨트에 자동 아일렛 기계를 이용해서 아일렛을 쳐줍니다. 이제 스냅만 치면 특종 작업은 마무리가 됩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겉감이 왁스라서 다림질은 안감만 해주고 겉감은 테이핑 작업만 해주면 끝입니다.